대한민국 희망의 불꽃, 국가 경제의 든든한 버팀목, 세계 정상의 기술, 한국인의 굳은 의지, 대한민국 해외 건설에 세계가 주목하고 있다. 대한민국 해외 건설에 숨겨진 숫자의 비밀들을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자. 대한민국 해외 건설에 숨겨진 비밀의 숫자, 그 첫 번째는 천구백육십오. 전쟁 후 무기력과 빈곤에 젖어있던 우리나라 대한민국. 모두가 어려운 환경과 불가능만을 얘기했지만 대한민국 건설인들의 가슴속에 용솟음치는 열정을 꺾을 수는 없었다. 천구백육십오 년 십일월 마침내 대한민국은 태국 고속도로 공사를 따내 처음으로 해외 건설의 포문을 열고 이로써 우리 해외 건설의 역사가 시작됐다. 천구백육십오의 뒤를 잇는 대한민국 해외 건설 비밀의 숫자 두 번째는 천구백칠십삼. 천구백육십오 년 태국에 이어 천구백칠십삼 년 십이월에는 사우디 도로공사를 수주해 대한민국 해외 건설은 중동에 처음으로 진출하게 된다. 그리고 대한민국 해외 건설 비밀의 숫자 그 세 번째는 오천억. 대한민국 해외 건설은 해외 건설 시장에 전혀 진출한 지 사십칠 년 만인 지난 유월 해외 건설 수주 누계 오천억 불을 돌파했다. 이처럼 대한민국 해외 건설은 이천칠 년 이후 최근 오 년간 수주 금액이 전체 수주액의 절반이 넘는 삼천억 불에 달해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데,
유럽 재정위기로 인해서 중동 지역에서의 수주가 좀 급감을 하면서 어려움을 좀 겪었는데요. 지난 오월 말에 한화건설이 이라크에서 칠십오억 불에 달하는 주택건설 사업을 수주를 하면서 오천억 불을 초과를, 초과 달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천칠 년 이후에는 저희가 삼천억 불 이상을 달성하는 할 정도로 어, 저희 해외건설이 활황세를 유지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십칠 년이라는 길지 않은 역사 속에서 기적을 만들어낸 해외건설 코리아. 반세기 동안의 해외건설, 국가 경제의 든든한 버팀목으로 우뚝 섰다. 해외건설 대한민국 그 비밀의 숫자 네 번째는 일천억. 이제는 중동과 아시아를 넘어 미주와 아프리카 대륙까지 대한민국 해외건설은 글로벌 건설 시장에 한류 바람을 일으키고 있다. 이 같은 성장세에 정부의 지원 정책이 더해지면 오는 이천십사 년에는 연간 수주 일천억 불 시대가 열리게 될 전망.
대한민국 해외 건설 다섯 번째 비밀의 숫자는 오백육십육억 대 오백구십일억. 국민 총소득에서 해외 건설이 차지하는 비중은 꾸준히 증가. 연간 수주 규모도 이미 이천칠 년부터 우리나라 주요 수출 품목인 선박이나 자동차, 반도체 수출액을 앞질러 지난해엔 상품 수출 일 위인 선박보다 이십오억 불 많은 오백구십일억 불을 달성했는데,
그래서 정부는 그 민간과 공동으로 사천억 원에 달하는 글로벌 인프라 펀드를 조성해서 작년 같은 경우에 파키스탄 수력발전소에 일부 투자를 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투자를 계속 확대해 나갈 것이고요. 어, 또한 중동 국부펀드가 굉장히 큰 규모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 글로벌 인프라 펀드와 중동 국부펀드를 활용해서 우리 기업들이 투자 개발형 사업을 할 수 있도록 개별 프로젝트 베이스별로 유에이이나 카타르 등과 그 사업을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해외 건설 오 대 강국 진입과 연간 수주 일천억 불 시대를 이끌기 위해 고위급 건설 외교를 펼침과 동시에 맞춤형 해외 건설 인력 양성 확대, 투자 개발형 사업 육성과 해외 건설 원천 기술 확보 등 다양한 분야에 아낌없는 지원 정책을 펼치게 될 국토해양부. 세계 절반 이상이 미지의 개척의 땅. 이제 대한민국 해외 건설의 새로운 신화가 시작된다.